안녕하십니까, 김독자입니다. 10월 3일 개천절, 서울 도심이 거대한 태극기 바다로 뒤덮였습니다. 누구는 보수 집회라고 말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 중심엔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정치에 이용된 군중이 아니라 미래를 빼앗긴 세대의 절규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청년들이 왜 거리로 나왔는지, 그 분노의 근원이 어디서 비롯됐는지, 그리고 이 움직임이 대한민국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개천절, 서울은 달라졌습니다. 광화문, 세종대로, 대한문, 서울역, 현충원까지 태극기를 든 인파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주사파 척결, 부정선거 진상규명, 중국의 침탈을 막아내자. 단순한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내 나라가 무너지고 있다는 위기의식의 폭발이었습니다. 전광훈 목사와 자유통일당이 주도한 집회에서는 현 정부에 향한 비판이 이어졌지만 시민들의 목소리는 정치색을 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외쳤습니다. 나라를 지켜야 한다. 이건 내 세대의 문제다. 이날 광화문엔 노인뿐 아니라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청소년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번 집회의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이제 묻습니다. 왜 청년들이 거리로 나왔을까? 청년들은 지금 한국 사회에서 모든 것을 잃고 있는 세대입니다. 첫째는 경제적 절망입니다. 공정이 무너졌다고 느낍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스펙을 쌓아도 자리는 권력자와 연줄로 채워집니다. IMF 이후 부모 세대는 그래도 희망이 있었지만 이 세대는 기회의 사다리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둘째는 정치에 대한 배신감입니다. 청년들이 믿었던 정의는 정치인들의 싸움 속에서 희화화됐습니다. 누구는 검찰 탓, 누구는 야당 탓. 하지만 그 결과는 언제나 같습니다. 청년 실업, 집값 폭등, 세금 인상, 이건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문제입니다. 자, 세 번째는 국가 정체성의 혼란입니다. 중국의 영향력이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죠. 그리고 중국인의 자본, 건물, 토지 매입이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
좀 더 추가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쭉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검찰청 해체시키려고 하죠. 대법관 증원시켰죠. 대통령 재판 중지했죠. 배임죄 폐지했고요. 내란특별재판부 신설 추진했죠. 방통위 해체했죠. 기재부 대통령실로 이관시켰죠. 식자재 원산지 표기 폐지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순정사용 금지했죠. 원전 폐쇄했고, 노란봉투법, 방송 3법 통과, 이게 뭐냐면 이제 노조가 방송국 경영에 관여할 수 있다는 거고, 상법 개정했습니다. 최대 주주 의결권 3% 제한했고요. 중대재해처벌법 강화, 사망자 한 명만 나와도 네, 대표를 구속하겠다. 참 이것도 할 말이 많은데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리 국민들이 지금 화가 나는 부분이 이거죠. 중국인 무한특혜, 대출 무제한, 무비자 확대, 지방선거 투표권, 영주권 확대. 네, 좀 읽다가 좀 화가 났는데 다시 돌아와서, 자, 청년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이 맞나요? 네. 그래서 그들은 나왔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나라를 다시 세워야 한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정치 구호가 아니라 내 미래를 지켜달라 절규입니다, 여러분. 동대문역 그날 수천 명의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자유대학, 부정선거방지대, 횃불청년단, 이들은 1호선부터 4호선까지 동대문역에서 출발해 종로를 거쳐 광화문까지 행진했습니다. 손에는 태극기, 입에서는 구호가 터졌습니다. 부정선거를 밝혀라. 중국의 침탈을 막아내자. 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은 청년이 나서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누군가는 SNS로, 누군가는 현장 연설로 말했습니다. 이 나라는 기성세대가 망가뜨렸지만 다시 세울 수 있는 건 우리 청년들 뿐이다. 네, 저도 동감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그들은 정치적 세뇌가 아니라 생존의 본능으로 나왔습니다. 부모 세대는 자유를 지켜라 라고 외쳤다면 청년 세대는 미래를 돌려달라 외친 겁니다.
이날 서울 도심 곳곳에서 다양한 단체들이 함께했습니다. 국민주권 행동본부, 서버가 국민운동본부 민초결사대, 현 정부에 대한 비판, 중국 자본에 대한 경계, 부정선거 의혹 규명 요구까지 모두 하나의 문장으로 모아졌습니다. 이건 나라의 문제다. 누가 옳고 그른지를 떠나 이날 광화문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네. 그리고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분노였습니다. 서울 도심은 그렇게 하루 동안 하나의 거대한 광장, 국민의 법정이 되었습니다. 개천절은 하늘이 열린 날입니다. 고조선이 세워진 민족의 시작을 기념하는 날이죠. 하지만 이번 개천절은 하늘이 닫힌 날을 다시 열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청년들은 말합니다. 하늘이 닫힌 사회, 기회의 문이 닫힌 나라, 진실이 묻힌 정치. 네. 그래서 그들은 하늘을 다시 열겠다고 거리로 나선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집회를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 집회가 아니다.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가 자유와 주권을 되찾기 위한 첫 행동이다. 이날 태극기는 단순한 깃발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미래 세대의 절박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청년들이 왜 거리로 나왔는가? 그건 정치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미래 때문입니다. 청년들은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나라를 바꿔주길 바라지 않습니다. 스스로 나서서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겠다 외치고 있습니다. 10월 3일 개천절, 그날의 함성은 단지 광화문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건 전국으로 퍼져나갈 국민 저항의 시작점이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서울의 태극기 바다, 그건 단순한 정치 이벤트가 아니라 청년 세대의 깨어남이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외침에 귀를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네, 이상 서울이 뒤집힌 진짜 이유, 대한민국의 미래세대 2030 청년들이 진짜로 분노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